여러분 반갑습니다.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 여기는 전국에서 포도가 가장 유명한 경상북도 김천에 왔습니다. 김천 판매단을 찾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달인분은 진짜 남자답고 고객 한 분 한 분한테 진짜 친절하고, 와, 진짜 이거 너무 좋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판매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전자랜드 김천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상훈 매니저입니다.
홍 박사가 직접 추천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사실 이거 달인이라는 수식어에 좀 미흡한 부분은 있지만 홍 박사님께서 3년 동안 저를 지켜보면서 그만한 또 추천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맞겠죠?
<laughs> 네.
그러면 달인님, 지금 시청자분들하고 구독자분들이 보고 계신데 판매자로서 각오 한마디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네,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제 가족처럼 대하면서 제 이름 정상훈을 걸고 제 마음을 판다고 생각하고 늘 겸손하고 노력하는 그런 전문 상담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각오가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구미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께 영상편지 한번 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제가 이번에 판매 달인에 선정되어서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비어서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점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속을 많이 썩여드린 것 같은데 앞으로는 빛과 소금과 같은 그런 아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엄마 사랑해. 아빠도 사랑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전자랜드 김천점 판매의 달인 정상훈 매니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LG 그램 노트북입니다. 제가 이 노트북을 명품 노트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 컨슈머 리포트에서 올해의 노트북으로 선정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이제 고객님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고 인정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노트북으로 선정되었습니다. 17인치인데도 불구하고 1350g으로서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도 거짓말 약간 과장을 더 보태서 깃털과 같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노트북 대비해서 약 25% 화면이 커졌기 때문에 업무하시는 분들한테서는 아주 적합한 노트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WQXGA 화질로서 기존 FHD 화질에 대비해서 약 2배 정도 화질이 좋아졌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FHD TV와 UHD TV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에는 16대 10 비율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업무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비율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업무를 보시다가 스크롤바를 여러 번 내려가지고 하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불편함을 많이 호소하셨을 것 같은데, 이 노트북은 한눈에 몰입감 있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19년도 그램 17인치 대비해서 요 히든 힌지가 3mm 가량 더 줄어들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고객님들께서 말씀하시기에는 3mm가 많이 차이가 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3mm 또한 기술력이 밑바탕 돼야지 가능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노트북 하면 휴대성도 중요하지만 배터리도 가장 중요하게 지금 보는 부분인데, 이 배터리 또한 기존 17년도 그램 노트북은 60W시, 그리고 19년도는 72W시, 지금 2020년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80W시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또한 그만큼 많이 향상됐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배터리가 어느 정도냐면 all day 배터리로서 하루 종일 썼을 때, 업무를 했을 때도 배터리를 그대로 유지한 가운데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연속 재생으로 대략 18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예를 들어서 고객님들께서 내가 충전 전날을 안 해서 갑자기 충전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면 10분만 충전해도 약 90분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는 전혀 사용하는 데 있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노트북이 지금 굉장히 가볍고 얇고 이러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한 번씩 약간 좀 내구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좀 파손이 좀 쉽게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미 국방성 신뢰도 테스트에서 무난히 통과한 제품으로서 지금 안쪽 바디 같은 경우에는 메탈 마그네슘 바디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구성 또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CPU 같은 경우에는 코멧 레이크와 아이스 레이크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 지금 17인치 그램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 레이크, 즉 내장형 그래픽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서 작업뿐만 아니라 그래픽 작업, 그리고 포토샵 작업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고, 추가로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우측에 사열 키패드가 보이실 겁니다. 기존에 일반 키보드 자판기에 썼을 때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13인치나 14인치 노트북에 없었던 키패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업무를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듀얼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메모리 카드뿐만 아니라 하드디스크까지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1년, 2년 사용하시다가 뭐 느려졌거나 뭐 좀 성능이 좀 저하됐다고 느껴지시면 가까운 서비스 센터에 가셔서 뭐 손쉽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7인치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화면이 커지고 부피가 좀 더 커졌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간혹 가다가 15인치 가방에 안 들어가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17인치 크기지만 15인치 가방에 들어가기 때문에 휴대성 또한 더 좋아졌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썬더볼트 3가 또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성, 영상 데이터를 한 케이블로 한 번에 이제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이 썬더볼트 이름만 들어도 뭔가 빠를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현존 가장 빠른 데이터 케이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17인치 그램 노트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자랜드 김천점 판매 달인 정상훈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박사 나왔습니다. 오늘도 LG 명품가전 17g 리뷰를 마무리했는데 상훈 담당님 너무 고생하셨죠?
네, 오늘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카메라 앞이라서 긴장을 많이 해서 좀 아쉽긴 합니다.
예. 아, 이게 속에 있는 짐승을 끄집어내야 하는데 조금 부족했다. 다음에 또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상훈 담당님 너무 고생했다고 한 번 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도 전국 전자랜드 어딘가에 숨어있는 판매 달인을 찾아서 홍 박사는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제발.